자, 이번부터는 식을 세운다. 식, 식을 세운답니다. 자, 잠깐 좀 해볼까요? 봐봐라. 얘가 삼이고요. 얘가 육이죠. 아, 삼과 육이 나왔다고? 그럼 기본적으로 x 빼기 삼, x 빼기 육 이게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왜냐면은 여기서 나오는 근이 삼인 거고 여기서 나온 근이 육인 거니까. 되셨죠? 자, 근데요. x가 가운데 있대요. 아까 제가 마-, 외운데 말씀드렸죠? 영보다 작다 이렇게 쓰신다고. 어, 끝났네? 그럼 다시 물어볼까? 자, 이곳을 만족하는 x를 구하시오. 삼, 육, x 가운데 쫙쫙. 어, 똑같네. 끝났네. 자, 이해해 보시죠. 얘가 근이죠? 얘가 근이죠. 그러면 x 플러스 일, x 빼기 이가 되고요. 가운데 x가 들어있는 거니까 영보다 작다가 되는 건데 는, 는 보이시죠? 는까지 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하나, 얘가, 얘가 답인 거다. 자, 얘가 답인 거다. 좀 이거 보시죠. 얘도 보시죠. 삼, 육 보이시죠? 그럼 삼은 x 빼기 삼에서부터 나온, 나온 거고 육은 x 빼기 육에서 나온 거지. 근데 잘 봐봐라. 아까 제가 외운 데 말씀드렸죠. 얘가 작은 거고요. 얘가 큰 거네요. 그러면 얘는요. x가 삼보다 작은 거니까 작은 것보다 더 작고, 얘는요. x가 육보다 크니까 큰 것보다 더 크네. 따라서 이런 경우는 영보다 크다가 됐었죠. 끝! 이게 답이다. 그럼 뭐 다 풀어볼까? 싹 풀어볼래? x제곱 빼기 구 엑스 플러스 육, 삼, 십팔, 영보다 크다. x가 일짜리인 거 숫자가 딱 맞는 거죠. 이해되시죠? 자, 얘도 해볼까요? 자, 얘도 해봅시다. 풀이가 다 있어. 씨. 풀이가 왜 다 있어? 뭔 풀이가 있어? 누가 했어? 제가 했겠죠. 자, 한번 보시죠. 음, 역시 근이 일, 오가 있는 거니까 식은요, x 빼기 일, 와, x 빼기 오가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. 영보다 작다가 되겠습니다. 왜냐면 x가 너무 작은 거니까. 자, 얘도 보실까요? 마사, 마이가 있습니다. 그럼 무조건 반대로 써주시고요. 얘도요, 반대로 써주시고요. 자, 사가 마이보다 더 작아요. 따라서 이 x는 작은 것보다 더 작고 이 x는 마이보다 큰 거니까 큰 것보다 더 크네. 그럼 영보다 큰 건데요. 각각 는는 붙어 있기 때문에 는는 붙여주시죠. 되셨죠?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. 계수가 이래요. 아, 이거 어떻게 풀지 안 배웠는데? 아, 이 붙이면 된다. 이 붙이면 된다. 끝났다.
이 엑스제곱 육 엑스 플러스 오가 영보다 작다. 따라서 이 엑스제곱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 영보다 작다. 아, 이렇게 풀면 된다. 초쉽다. 자, 이가 있고요. x 육 엑스 플러스 팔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이 곱하시죠. 이 엑스제곱 십이 엑스 플러스 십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해주시면 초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막판에 붙인다. 막판에 붙인다. 이렇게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.